친구들, 설교 말씀 잘 들었죠? 우리 이제 공과할 건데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역시 공과책. 친구들 공과 잘하고 있죠? 이제 곧 우리 만날 것 같은데 만날 때 공과책 꼭 들고 와야 돼요. 알겠죠? 공과책 들고 와주시고 오늘도 필요하고 그리고 오늘은 또 펜하고 풀이 필요해요. 풀 준비됐죠? 그럼 이제 우리 공과 시작해 볼게요. 쭈쭈쭈쭈쭈. 페이지는 짜자잔 34페이지예요. 34페이지. 노아를 부르셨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이제 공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노아 할아버지 이야기를 배웠는데 우리 친구가 공부하면서 다시 잘 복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노아 할아버지처럼 하나님께 선택받는 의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 공과책에서 제일 처음에 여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만들기를 할 거예요. 친구들 기억나요? 세상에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딱 한 사람만 하나님께 선택받았어요. 그 사람이 누구였죠? 맞아요. 노아 할아버지였어요. 근데 원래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따르다가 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안 듣기 시작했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갔지만 딱 한 사람 노아 할아버지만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우리 그걸 만들어 볼 건데 여기서 이거를 똑 하고 떼주세요. 똑똑똑 똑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똑. 이거 친구들 이제 잘 떼죠? 똑똑똑똑 똑! 다 뗐어요. 그리고 여기 잘 보면 가운데 부분에 여기를 잘 엄지손가락으로 똑똑 하다 보면 여기도 뜯어줘요. 이 가운데에 구멍을 뚫어야 돼요. 조심조심해서 똑똑똑똑. 짠! 이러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흰 색깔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흰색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흰색 부분에 풀을 칠해줘야 돼요. 흰색 부분에 풀을 쫑쫑쫑쫑 이렇게 칠해줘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줄 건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 구멍에 노아 할아버지가 쏙 들어가야 돼요. 쏙? 쏙 들어갔죠? 이렇게 쏙 들어가게 풀로 여기를 붙여주세요. 풀이 잘 달라붙게 꾹꾹 눌러주고, 그럼 이제 우리 이야기책이 완성됐어요. 여기는 교회 다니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사랑해요. 여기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믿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에요. 원래 세상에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짜자잔, 헉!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노아 할아버지 한 사람밖에 남지 않았어요. 다 하나님을 떠나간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점점 죄를 지었어요. 사람들이 떠나가기 완성! 이제 다음 페이지. 하나님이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노아 할아버지 딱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어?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노아 할아버지가 어디 있을까요? 노아 할아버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노아 할아버지를 한번 찾아봐요. 어딨지? 이 사람은 노아 할아버지랑 너무 다르게 생겼어요. 머리카락도 색깔도 다르고요. 코도 다르게 생겼어요. 그죠? 어? 정말 비슷해요. 세모나게 생겼고 머리도 초록색이고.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께서 노아 할아버지 딱 한 사람을 찾아서 부르셨어요. 여기 사람들 중에 노아 할아버지가 있대요. 노아 할아버지는 이렇게 생기셨어요. 우리 노아 할아버지를 같이 찾아볼까요? 뿅! 어? 이 사람은 노아 할아버지랑 체형이 달라요. 코도 더 큰 것 같고요. 머리카락도 달라요. 어? 노아 할아버지 아니에요?
모자색도 비슷하고요. 머리카락 색도 똑같은데? 머리카락이 비슷한데 뭔가 다른 것 같고, 얼굴색도 뭔가 다른 것 같고, 뭔가 다르네요. 그죠? 노아 할아버지 여기 있어요. 노아 할아버지를 찾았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여기 있었어요. 하나님이 노아 할아버지를 부르셨어요. 세상이 너무 악하구나. 내가 큰 홍수로 모두 멸할 것이다. 하지만 너와 내 가족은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너무 나빠서 큰 홍수를 일으킨다고 하셨어요. 홍수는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우리가 사는 곳이 다 물에 잠겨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세상을 벌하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살려준다고 하셨어요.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 그래요. 따라해볼까요? 은혜, 은혜. 우리 은혜를 한번 펜으로 글씨 써보기를 해볼게요. 화살표 방향대로 뾰뾰뾰 내리고 해. 전도사님 글씨 엄청 잘 쓰죠? 친구들도 은혜를 따라 써보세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 할아버지 가족들은 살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엄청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노아 할아버지처럼 세상에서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친구들도 노아 할아버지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끝내면 안 되죠? 가장 중요한 거 빼먹었잖아요. 뭘 빼먹었죠? 맞아요. 우리 보물 스티커를 붙여야죠. 여기에 3-1이라고 써있는 노아 할아버지 그림의 보물. 짜자잔. 보물 스티커를 안 붙이면 하루가 끝난 게 아니에요. 그쵸?
여기에 엄청 커다란 3회 보물 스티커를 뿅 붙여요. 와, 별이 정말 많네요. 우리 친구들 이거 다 붙이는 거 얼마 안 남았어요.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도 보물 스티커 찾으러 가요. 알겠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친구들과 노아 할아버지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서 하나님께 선택받는 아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